부위별로 나타나는 통증들을 어떻게 감별하고 구별할 수 있는지 진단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아홉 번째 시간이고요. 어, 배가 아플 때 어, 어떻게 통증을 진단할 수 있는지 얘기를 해드릴 겁니다. 갑자기 느닷없이 배가 아프다 그러면은 다른 부위가 아플 때랑 다르게 조금은 좀 걱정이 돼요. 왜 그렇죠? 거, 걱정 별로 안 되시나 봐요. <laughs> 자, 우리가 팔다리는 하나 정도 없더라도 생명에는 크게 지장이 없어요. 근데 뱃속에 있는 장기들은 어때요? 만약에 탈이 나게 된다 그러면은 좀 생명하고 직결이 되는 그런 부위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 배에서 나타날 수 있는 통증 종류들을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떻게 감별하는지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 텐데요. 어, 일단은 근육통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배 위쪽에서 아프다 그러면은 위쪽에 있는 장기들, 뭐 담낭이나 간이나 위장이나 어, 췌장이나 이런 쪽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다음에 배꼽보다 아래쪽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뭐 맹장이나 방광이나 아니면 신장, 결석 같은 게 있다든지 뭐, 뭐 자궁 쪽에 문제가 있다든지 그럴 가능성이 있고요. 어, 배가 전체적으로 아픈 것들이 있어요. 보통 장에 문제가 있을 때 그러는데요. 장이 막혀 있거나 아니면 궤양성 대장염이나 어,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그런 장에 문제가 있을 때도 그럴 수가 있겠죠. 그 외에 이제 복막 안에 염증이 퍼지는 복막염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질환들이 어떻게 통증을 느끼게 되고 어떤 특징들을 나타내는지 어떻게 구별하는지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일단은 뱃속이 어떻게 생겼는지 구조를 좀 먼저 알아야 될 거예요. 어, 배의 가장 바깥쪽에는 이제 근육으로 인해서 둘러싸여 있습니다. 네 개의 근육으로 되어 있고요. 어, 복직근하고 복횡근, 그 다음에 내복사근, 외복사근 네 개의 층의 근육으로 되어 있고, 이 근육을 이렇게 딱 벗겨보면은 그 밑에 이제 복막이 있고요. 복막을 위로 젖혀보면 이제 소장, 대장, 장이 나오죠. 그리고 위쪽에는 오른쪽으로 간이 있고요. 간 밑에 담낭이 있고요. 위장이 가운데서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 있어요. 그리고 어, 우리 지라가 가장 왼쪽으로 있고요. 조금 다시 보면은 장 위에 이제 위장이 있죠. 오른쪽으로 해서 간이 있고요. 이거를 위장을 젖혀보면은 위장 안, 안쪽으로 해서 췌장이 있는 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췌장이 상당히 생각보다는 좀 큽니다. 그 다음에 여기 십이지장이 지나가는 게 보이죠. 자, 그리고 가운데로 복부 대정맥하고 복부 대동맥이 흘러가고요. 양쪽 약간 위에 있죠. 위로 신장이 두 개가 보입니다. 그리고 다시 그 신장 앞쪽으로 췌장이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요 아래쪽에는 뭐가 있죠? 방광하고 자궁이 있는 위치죠. 그래서 이 배에서 통증을 느낄 때는 어느 위치에서 느끼느냐, 이 위치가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 위치에 있는 그 장기 쪽하고 관련된 통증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모든 장기에 혈액을 공급하는 게 저 큰 복부 대동맥에서부터 이제 다리 쪽까지 혈액을 공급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래서 배, 배꼽 밑에 보면 배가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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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마치 심장이 뛰는 것처럼. 그거는 이 복부 대동맥이 한 번씩 이렇게 확장했다 수축했다 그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배에서 느낄 수 있는 통증 종류들을 하나하나 구별을 해드릴 텐데요. 어, 제일 흔한 건 근육통이죠. 근육통은 언제 생기냐면은 늘 하던 일을 할 때 생기지는 않아요. 근데 안 하던 일을 갑자기 하거나, 어, 그날 따라서 하던 일도 너무 무리해서 많이 해버리면 이제 근육이 긴장이 되겠죠. 그래서 어떤 근육이 긴장이 되느냐에 따라서 복직근이 긴장되면 꼭 허리, 요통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등이 아프기도 하고요. 혹은 배꼽 밑에가 아프기도 하고요. 혹은 옆구리 쪽으로 통증을 느낄 수도 있고 치골 위에 이런 쪽에 이제 통증을 느끼기도 합니다. 복사근이 문제가 생기면은 꼭, 어, 협심통처럼 이렇게 치마부가 아프기도 하고요. 서해부가 좀 땡기듯이 아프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육통들의 특징은요, 어, 통증이 날카롭진 않아요. 좀 뻐근하다 이런 종류의 통증이고요. 그 다음에 가만히 있을 때는 그다지 아픈 줄 모르는데 그 근육이 늘어나려고 하면 일어서거나 근육을 배를 뒤로 젖히거나 그 근육이 잘 늘어나지 못해서 통증을 느끼게 되고요. 또 하나의 특징은 근육을, 어, 또 아픈 부위를 좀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면 통증이 좀 줄어요. 네, 그래서 그렇다 그러면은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이런 종류 통증들은 그냥 침 한두 번 정도 맞으면 또 금방 좋아지기도 합니다. 자, 이제 부위별로 나타나는 통증들을 정리를 해드릴 텐데요. 배를 사 등분을 했을 때 오른쪽 위에 통증을 느낄 때요. 이쪽에 뭐가 있다 그랬죠? 뭐가 있었나요?
십이 장이라 십이 장.
에? 어, 자, 오른쪽 위쪽으로는 간하고 담낭, 이게 가장 이제 특징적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담낭에 통증이 생긴다 그러면 담석하고 관계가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담석이라는 건 담낭 안에 이렇게 콜레스테롤 같은 게 뭉쳐서 결석이 생기는데요. 이게 빠져나가다가 담도를 막거나 혹은 주변에 날카롭게 찔러서 이제 염증을 일으키거나 하면은 통증을 나타내게 됩니다. 통증은 명치 끝에서 아플 수도 있고요. 약간 오른쪽 밑으로 해서 아플 수도 있는데, 보통 이 담석으로 인한 통증을 산통이라고 불러요. 산통이라는 건 시큰하게 아프다는 얘기예요. 뭐가 막 찌르는 것처럼 되게 시큰한, 뻐근한 느낌이 아니고 둔한 느낌이 아니라 약간 좀 날카로운 느낌이에요. 이런 통증이 어, 등까지도 느낄 수도 있고요. 또 특징적으로 오른쪽 어깨가 같이 아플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쪽 하복부하고 오른쪽이 같이 아픈데, 자, 담즙이 하는 역할이 뭔지 아세요? 담즙은 기름을 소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기름기 있는 거를 먹을 때 내가 평소에 잘 소화가 안 되고 잘 체한다든지, 아니면 기름기 있는 걸 먹었더니 아프기 시작을 했다 그러면은 요 담낭의 문제를 한 번쯤 의심을 해볼 수 있고요. 어, 그 뒤, 그리고, 어, 평소에 좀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한 증상들, 어, 그 다음에 약간 울렁거리거나 미식거리거나 이런 증상들이 같이 동반이 되면은, 어, 우리가 담낭 문제를 의심을 해볼 수도 있죠. 그래서 담즙 배설이 잘 안 되게 되면은 되게 좀 가려운 느낌들도 많이 느끼게 돼요. 그래서 평소에 좀 잘 가렵거나 이럴 때 이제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 간염이 있을 때, 간에 문제가 있을 때도 오른쪽 아래쪽에 통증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숨을 깊게 들이신 다음에 요 아래쪽을 눌러봤는데 여기가 좀 딱딱하다든지, 숨을 깊게 들이셔봤는데 그리고 나서 눌렀더니 여기가 시큰하게 아프다 그러면은 이제 간이나 담도의 문제를, 담낭의 문제를 의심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어, 제가 이제 자가진단 체크리스트 중에서 세 개 이상이, 어, 만약에 나이가 해당된다 그러면 이제 간질환을 한 번 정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읽어드리면은요.
어, 부모 형제 중에서 간질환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천구백구십 년 이전에 수혈을 받은 적이 있거나, 아니면은 쉬고 있는데도 몸이 계속 피곤하거나, 배가 가스가 차고, 어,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입에서 역한 냄새가 계속 나거나, 담배 맛이나 입맛이 뚝 떨어졌다든지, 피부가 거칠어지고 나이에 맞지 않게 나이 뭐 사십, 오십 대가 됐는데도 여드름이 난다든지, 아니면 생리량이 갑자기 불규칙하고 양이 줄어든다든지, 오른쪽 어깨가 불편해서 오른쪽으로 돌아눕기가 어렵다든지, 아니면 쉽게 감기가 걸리고 자꾸 배탈이 난다든지, 갑자기 피로가 와서 신문을 읽기도 힘들 정도라든지, 이유 없이 잇몸이 자꾸 피가 난다. 요 질환 문항들 중에서 한 세 개 이상이 해당이 된다 그러면은 한 번 정도 간 기능을 좀 체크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간염은 A형, B형, C형이 있는데 각 간염 경로마다 좀 간염 경로가 다르고요. 증상도 좀 다른데 A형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연적으로 잘 쉬어주면 낫는데 B형이나 C형은 만성화돼서 나중에 이제 간경변까지 진행이 되면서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경우는 좀 꾸준한 관리가 중요하겠죠. 자, 이제 왼쪽 배꼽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 위에 쪽이 아플 때예요. 이 왼쪽에는 뭐가 있다 그랬죠? 여기는 이제 췌장도 있고요, 위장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왼쪽 위가 아프다 그러면은 가장 자주 볼 수 있는 건 췌장염이에요. 어, 췌장염은 알코올이나 아니면 담석에 의해서 염증이 갑자기 일어나게 되는데요. 어, 급성 췌장염일 때는 상당히 아파요. 어느 정도로 아프냐면은 배를 꼭 부여잡고 좀 이렇게 수그리 있으면 편해요. 근데 이걸 피려고 그러면 복직근에 의해서 여기가 압박이 되니까 통증이 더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배를 피기가 어려울 정도로 어, 상당히 아픕니다. 꼭 감기처럼 좀 열이 나기도 해요. 어, 그렇게 되고, 어, 췌장도 소화, 음식물을 소화시키는 것 같다 보니까는, 어, 갑자기 이제 음식을 먹고 나면 그 뒤에 통증이 심해져요. 그 외에도 좀 울렁거리고 토한다든지 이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주 급열하게 통증을 느낀다 그러면 이때는 좀 병원에 응급실에 빨리 가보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췌장이라는 게 소화액이라 그랬잖아요. 소화액을 분비시키는데 췌장 자체를 그냥 녹여버려서 좀 비가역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위장도 가운데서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위장에 궤양이 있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또 통증을 느낄 수가 있어요. 위장 안이 헐어 있어요. 그래서 빈속에는 그다지 아픈지를 모르는데 음식물을 먹게 되면 속에 상처가 나 있으니까 그때 이제 통증을 느끼겠죠. 그래서 좀 자극적인 음식들, 매운 걸 먹거나, 어, 뭐 빈속에 이제 커피 같은 걸 마시거나 했을 때, 독한 술을 마셨을 때 갑자기 여기가, 어, 아주 쥐어짜듯이 아프다 그러면은 이제 위장 문제, 위장 궤양 같은 거를 한번 좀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명치 아래 여기가 아플 때예요. 여기에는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에는 이제 식도도 지나가고요. 어, 그 다음에 심장이 요 정도에 있어요. 그래서 심장에 문제가 생겼을 때도 요 명치 끝에서 통증을 느낄 수 있고요. 어, 방금 전에 갔던 간이나 췌장이나 위장에 문제가 있을 때도 요 가운데 쪽에서 좀 통증을 많이 느끼는 편입니다. 가장 흔한 거는 위염이에요. 특히나 이제 만성적인 위염. 만성 위염은, 어, 위장에 이제 염증이 번지고요. 그러면서 이제 점점 점막이 얇아져요. 그러다가 이제 요 점막 세포를 장세포, 소장이나 대장세포들이 이제 대체를 하기 시작을 하고, 이 정도 되면 이제 거의 위암 전 단계까지 갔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평상시에 좀 꾸준히 관리를 해서 위암이 더 이상 번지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해주면은 이렇게까지는 진행이 되지는 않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한약 치료를 좀 꾸준히 하시면은 어, 양약을 치료하는 것보다도 훨씬 좀 어, 성과가 좋은 결과들이 있고요. 어, 증상은 주로 윗배가 좀 아파요. 역시 음식하고 관계해서 좀 자극적인 걸 먹으면 그럴 때 좀 더 아프다고 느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주 좀 미식거리거나 이제 이런 증상을 느낄 수 있는데, 만성위염의 특징은 소화불량이에요. 오랫동안 소화가 안 돼. 근데 이 소화가 안 된다는 게 상당히 애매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입맛이 뚝 떨어지고, 아, 다음에 조금만 먹어도 금방 배가 부르고 배가 좀 벙벙하고, 어, 이런 느낌들, 요 안에 뭔가 가득 차 있는 이런 느낌들을 느낄 때 그때 우리가 만성위염을 한 번 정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런 것들을 하나의 증후군으로 삼아서 담적이라는 표현을 써요. 담적이라는 건 이런 소화불량과 함께 배가 아프고 더부룩하고 가슴도 답답하고, 어, 좀 속이 불편하다 싶으면 머리가 꼭 아프고 어지럽다든지, 어, 뒷목이 좀 자주 결리고, 어, 트름을 자주 하고 위상역류가 잘 될 때, 이런 특징적인 증상이 있을 때 우리가 담적증으로 치료를 하는데요. 이 경우도, 어, 한약 치료가 상당히 효과가 좀 좋고 결과가 좋은 편입니다. 자, 여기가 아플 때 한 번 정도 이게 혹시 심장 문제는 아닐지 이런 걱정이 들 거예요. 어, 주로는 여기가 아픈 원인의 구십 퍼센트는 식도 문제예요. 역류성 식도염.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 같은 경우에는 음식물을 섭취한 전후로 통증이 나타나는 게 일반적이고요. 심장 문제일 때는 음식하고 관계없이 통증이 나타나요. 주로 언제 나타나면 극렬하게 운동을 했을 때, 갑작스럽게 내가 몸을 많이 움직일 때 심장으로 피가 많이 가야 되는데 심장으로 피가 잘 가지 않으면서 이제 협심증이 나타나게 되죠. 협심증은 한 오 분 정도 이상 통증이 지속이 되고요. 다음에 심근경색까지 가게 되면은 한 삼십 분 이상 통증이 상당히 오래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어, 조금만 움직여도 여기가 갑자기 뻐근하게 아프고, 어, 그러면서 통증이 좀 이렇게 방산통이 생기고, 다음에 급하게 어지러워요. 많이 어지럽거나, 어, 울렁거리거나 이런 증상들이 동반이 될 때는 그때는 빨리 이제 응급실에 가보는 게 좋고요. 어, 보통 물 한 잔 정도 먹었더니 마셨더니 금방 좀 통증이 가라앉다 싶으면 역류성 식도염이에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치료받고, 어, 한의원에서 한 한 달 정도 가루약 정도 섭취하고 하면은 또 쉽게 잘 낫는 질환.